네, 저는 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 관광경영전공 십육 학번 권하빈입니다. 네, 저는 이제 이 조금이라도 빨리 학사학위를 취득해서 어, 취업을 하든지 대학원에 진학을 하든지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놓고 싶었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다 보니까 이 이 년, 최소 이 년 안에 졸업할 수 있는 학점은행 제도를 이제 발견하게 돼서 제가 선택하고 이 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에 진학하게 됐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이 관광 경영학 전공 중에서도 이 카지노를 주로 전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카지노 실무를 비롯한 카지노 관련 이론 과목도 공부하고 있고, 그 외에도 다양한 관광 분야에 진출할 수 있는 뭐 다양한 교과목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. 네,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학교 생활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어, 학교에서 일단 무료 중국어 특강이나 무료 자격증 특강이라는 이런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 컨텐츠들을 통해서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만족하고 있고, 또한 이 주임 교수님 외에도 다, 어, 여러 교수님들께서 이제 학생 개개인 한 명 한 명을 잘 챙겨주셔서 졸업 후의 진로까지 꼼꼼히 신경 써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인서울 대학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대학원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 특히 한국외국어대학교 통번역대학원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, 어, 해당 대학원에 진학함으로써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해서 해왔던 중국어 전공을 살리고 또 이 번역가나 통역가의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. 현재 대학 입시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을 통해 여러분의 다양한 진로를 넓혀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!